운정 화이팅!
파이팅!
그래. 천천히 해봐. 그렇지. 그래. 혼자 급하잖아. 그렇지. 천천히 해, 천천히. 괜찮아. 나이스. 천천히 해, 천천히. 그래.
나이스!
그래.
어, 나이스!
흥분하지 마. 흥분만 안 하면 돼.
준현이 좋아!
그래. 그렇게. 그렇게 하니까 얼마나 좋아. 그래. 괜찮아. 쉬어. 그렇지. 그렇지. 괜찮아. 그래.
나이스!
봐봐. 준현아, 천천히 해. 또 흥분한다. 가드만 붙여봐. 그래, 그렇게 해.
파이팅!
그렇지. 더 배, 배도 천천히.
와, 나이스!
천천히. 그렇지.
나이스!
그렇지.
준현이 화이팅!
준현아, 오른쪽으로 각 먹어야 돼. 따라다니면 안 된다. 그렇지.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각 먹어. 그렇지.
Nice!
그렇지. 천천히. 해. 그래.
Nice!
오른쪽으로 각 먹어.
Nice! Nice! Nice!
여기서 못 나오게.
Nice!
그렇지. 끌어안는다. 그래.
오, 나이스!
해. 뭐해?
오, 나이스!
그래.
오, 나이스!
준현아, 천천히 해. 천천히.
문준현 화이팅!
그래.
나이스!
준현아, 천천히.
좋아, 좋아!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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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준현아. 아, 시간 다 채워야지. 시간 다 채워야지 왜 끝내? 아이씨, 시간.